공모전 최우수상을 받게 된 김유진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책자에도 에세이가.
어, 삼 년 동안 함께했던 CTL 서포터즈에 대한 내용으로 비교과 에세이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내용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삼 년간의 휴학 후 학교를 돌아오니 코로나 여파인지 많이 바뀌어 있었고 일, 이 학년 때도 교과 활동이 아닌 비교과 프로그램이 재밌었기에 복학하고서 학습에 도움이 될 만한 새로운 것을 찾다가 CTL 서포터즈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습니다. 학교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싶었던 작은 욕망이 저를 이끌었고 교수학습지원센터의 얼굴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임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 학년 이 학기에 처음 하게 되었고 같이 활동해준 학우들과 사이좋게 지내면서 학교에 대한 애정도 생겼고 공부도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학습 프로그램들이 있는 줄 몰랐는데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알 수 있었고 직접 참여도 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다른 학생들보다 너무 고여있는 일칠학번이다 보니까 처음엔 걱정도 많았는데 다행히도 그냥 나이만 먹은 것은 아닌가 봅니다. 저의 경험이 도움이 되는 순간들이 있어서 보람찼고 처음에 참여하게 된 동기는 진짜 단순히 재밌어 보여서 활동지원금도 줘서였는데 계속 하다 보니 저뿐만 아닌 방황하는 다른 학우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건축학과의 사 학년은 바쁘지만 서포터즈의 활동을 포기할 수 없었고 결국 또 지원을 해서 같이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과 친구에게도 알려주어서 다 함께 했는데 진짜 웬만한 동아리 활동보다 훨씬 재밌으면서 보람차고 유익한 시간, 시간이었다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서포터즈의 대표적인 활동으로는 교수학습지원센터의 홍보입니다. 교수학습지원센터가 지원하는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들을 숙지하고 있어야 하며 CTL 페스티벌을 통해 타인에게 설명해줄 때 큰 목소리와 열정적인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살짝 부끄럽기도 하고 잘 몰라서 제가 맡은 역할인 명부 작성만 잘하자, 줄이 안 꼬이고 다음 파트로 넘어가기 전에 꼭 작성할 수 있도록 하자 라는 마음으로 하였고, 두 번째 페스티벌 때에는 저의 역할이 학습 프로그램 설명이 되었고 학습 프로그램을 설명할 수 있게 내용을 완벽히 숙지하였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때에는 서포터즈 리더를 하게 되었습니다. 맡은 바 임무를 다하기 위해 더 열심히 활동을 하였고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말하기 능력이 가장 향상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원래도 마트에서 판매직 알바를 하면서 남에게 뒤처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여러 특강을 들으며 사람들은 계속 배우고 성장해야 된다고 느꼈습니다. CTL 서포터즈를 하기 전까지는 교수학습지원센터의 존재 유무만 알았고 어떤 프로그램을 주관하고 지원하는지 알지도 못하였습니다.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학교를 잘 다녀야겠다고 생각하였고 자체 휴강을 밥 먹듯이 하던 제가 학점 관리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학습이라는 것이, 공부라는 것이 어떻게 하면 재밌을 수 있을까? 옆에 같이 해주는 친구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환경의 중요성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공사공이란 프로그램은 진짜 모두가 한 번쯤은 참여해서 친구들과 같은 주제로 공부를 하면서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건축기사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오 학년 일 학기에 같은 과 친구들과 참여를 하였고 이론적인 지식을 쌓았습니다. 오 학년 졸업작품을 준비할 때 그때 공부했던 건축학개 법규 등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고 같이 공부한 친구들과 아이디어도 공부하면서 서로 끈끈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서포터즈 활동은 저의 시간을 더 계획적으로 쪼개서 쓰게끔 하였고 다방면으로 저라는 사람을 성장시켰습니다. 도란도란 캠프를 통해 토론을 하면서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는 능력, 어깨동무 캠프를 통해서 처음 보는 사람과 빨리 친해지고 협력하는 능력 등이 향상되었습니다. 너무 즐겁고 보람찬 기억만 남아 있습니다. 서포터즈 리더라는 책임감도 더해져서 후회를 남기고 싶지 않았는데 다행히도 잘 끝낸 것 같습니다. 교수학습지원센터에 대한 애정이 큰 만큼 여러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면서 이것도 이제 마지막이구나 하는 아쉬운 마음이 계속 들었습니다. 제가 없어도 센터는 잘 돌아가겠지만 저희들로 하여금 많은 학우들이 교수학습지원센터에 대해 알고 학습 프로그램들에 참여해주면 더할 나위 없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준 서포터즈들에게 너무 고맙고 함께 얻기에 좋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 학기까지 서포터즈로 활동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함께한 시간이 긴 만큼 이별의 아쉬움도 크겠지만 이제는 끝이 보여서 슬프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차기 서포터즈들이 우리의 발자취를 잘 따라올 수 있도록 튼튼한 디딤돌이 되어 노력하였는데 비록 한낱 작은 소망이겠지만 부디 잘 해내주길 바란다는 당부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